처음 뵙는 분인데요. 안녕하세요. 파티네쇼를 찾아와주신 관객 여러분 저는 타임티켓에서 근무하고 있는 올리버라고 합니다. 공연 어, 끝까지 관람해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지금부터는 저희 타임티켓이 준비한 행사가 남아있는데요. 혹여나 일정이 있으신 분들이나 퇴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하셨던 곳으로 자유롭게 퇴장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특별히 이번 행사는 배우분들과 또 가까이 대화하는 시간과 어, 또 특별한 이벤트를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꼭 마지막까지 함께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배우분들께도 함께 자리해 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또 어, 처음 인사드리는데 어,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또 코러스분들, 포스트 게스트 이렇게 좀 요청을 드리려고 했는데 어, 너무 잘 이렇게 맞춰서 서주셨어요. <laughs> 너무 감사드려요. 아, 네, 그럼 바로 다음. 어, 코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여기 저희가 사전에 마하보니를 사랑해 주시는 관객분들의 Q&A를 저희가 이제 담아 보았는데요. 어, 그중에 배역별로 두 가지씩만 좀 뽑아 보았습니다. 어, 해당 질문은 관객분들이 직접 보내주셨고 또 지금 예쁘게 영상으로 남겨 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요. 답변은 관객분들을 보고 부탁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게스트 배역 맡아주신 최재영 배우님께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어, 마하곤이는 특별히 또 도파민 공연이라고 폭발폭발이라는 도파, 이제 공연이라고 불릴 만큼 굉장한 강렬한 에너지를 보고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배우님이 공연 중 가장 짜릿한 순간은 또 언제일까요? 어, 저는 어, 특히 이 공연은 그 제가 맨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저맨 뒤에 앉아있거든요. 그 공연 시작 전에가 제일 짜릿해요. 그 포스트가 딱첫 노래하는 순간. 뭐이 공연뿐만 이 공연 뿐만이 아니라 다른 공연도 있고, 항상 공연 시작 바로 시작 전그 순간이 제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시간. 시작하기 전 순간이라고 네. 말씀해주셨고요. 또 저희는 이제 더 현장에서 느낄 수 있는 현장에서만 볼수 있는 라이브 밴드가 또 함께하고 계시잖아요. 네, 이런 라이브 밴들로볼수 있는 이 순간이 어, 강렬한 에너지를 또 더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아, 두 번째 질문 바로 들어볼게요. 어, 결국 마하곤이에서 쫓겨난 게스트는 어떤 결말을 맞아, 맞았을 것 같으신가라고 또 질문을 주셨어요. 음 다시. 제가 생각하는 그뒤야기는 다시 일상으로 알래스카로 다시 돌아가서 다시 또 평범한 삶을 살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평범한 삶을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계속 새로운 답변을 해주셔서 또 다음 관람때또 새롭게 또볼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호스트 이유대현님께 들어보도록 할게요. 마분이 공연하면서 가장 만족했던 애들이 있으신가요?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오빠. 아, 아 끝이신가요? <laughs> 아, 제가 듣기로는 어, 여기 이율 아, 페어, 음율 페어 공연이 가장 애드이 많다고 들었어요. 그분의 호흡이 어, 그만큼 좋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 이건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한 질문이긴 한데요 율호스트만 그림 소품을 알, 안 쓰고 계신 거 알고 계셨나요? 호스트가 게스트에게 그림을 보여주는 의미가 이렇게 유명한 화가들도 다녀갔다라는 뜻이라고 관객과의 대화에서 연출님이 직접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율호스트는 게스트에게 그림을 안 보여주시는 의미가 혹시 따로 있으실까요? 음, 그냥 어, 진짜 부자들은 본자랑 안 하잖아요. <laughs> 인터넷뱅킹 이하다 그냥 턱 온전 오 그냥 이렇게 다 답변이 됐나 겠네 아, 네, 충분합니다. 너무 재치 있는 답변 셔서이 <laughs> 사람도 다갔이 사람 <laughs> 아, 그러니까 아우라로 예, 네, 아우라로. <laughs> 네, 어 이렇게 페어마다 또 다른 장면을 볼수 있는 게 마하고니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또 저희 이런 강렬한 에너지를 또 더해주는 코러스 분들의 어, 질문을또안 들어볼 수 없겠죠. 네, 어, 마이삭 배우님께 한번 질문드려볼게요. 네. 만약 본인이 호스트나 게스트 중에 역할을 고를 수 있다면 어떤 역할을 고를 것이며 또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직업 만족도 최상의 코러스로 저는 마하 니에 존재를 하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저는 호스트를 선택하려고 합니다 어, 이유는 어, 저도 이제 게스트였다가 코러스가 된 것처럼 게스트들을 잘 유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코러스 분들이 여기서 마하곤에서 또큰 존재감을 보여주시고 계시잖아요 어, 마이삭 배우님의 호스트 모습 <laughs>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마지막으로는 코러스 최민경 배우님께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마하곤에서도 또 강렬한 권투 신을또볼수 있는데요 캐릭터를 어, 보았을 때 가장 전투력이 강할 것 같은 캐릭터는 무엇일까요?라고 질문주셨어요 권투로 생각했을 때는. 네. 근속... 오빠 <laughs> 호스트가 <laughs> 가장 강할 것 같고, 그리고 뭔가 그 전체적인 캐릭터로서 뭔가 전투력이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다양하잖아요. 무력도 있고, 뭐, 마음의 힘, 그런 것도. 있고, 그렇게 생각하면, 재웅오빠 <laughs> 캐스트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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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무적 상태다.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배우님만의 네. 아우라가 확실히 네. 남다르신 것 같습니다. 네. 어, 특별히 최민영 배우님은 이마하보니가 데뷔작이라고 들었는데요. 네, 앞으로도 네. 앞으로도 대학로에서더 다양한 모습 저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배우분들의 자세한 답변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다음 코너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코너는 럭키 들어올 시간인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럭키도로 박스에 여러분들의 수포 용지가 있고요 어, 배우분들이 직접 추첨을 해주실 것 같습니다. 네, 네총 저희 네 가지 상품으로 준비했고요 첫 번째 상품은 친필 어, 배우 님의 친필 상인이 들어가 있는 프로그램북입니다. 세장 뽑아 주셔야 됩니다. 네, 동시에 보아주세요첫 <laughs> 네, 번째 1층 D.R. 16번 1층 정. D.R. 16번 정다은님 정다님 <laughs> <laughs> 자두 번째 1층 PR 9번 1층 PR 9번이요. <laughs> 세 번째 1층 CR 12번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모두 축하드립니다. 상품은 공연 끝나고 MD 부스에서 수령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네. 바로 두 번째 상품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도 코러스 역할 맡아주신 한비 배우님께서 추첨을 해주실 거고요. 저희가 이번 스페셜 MD로 호루라기 키링과 티켓 파우치를 준비했는데요. 이번에는 호루라기 키링 더해서 저희 타임 티켓 3만 포인트도 증정해 드는 예정입니다. 네, 추첨 부탁드립니다. 네, 세 장입니다. 네, 세 장입니다. 1층 N 열 17번이요. 오? 네, 다음은 1층 D열 또 17번입니다. 1층 D열 감사합니다. 17번이요. 찍 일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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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다 네, 바로 세 번째 상품으로 넘어가 볼게요. 세 번째 상품은요. 침필 어, 사인이 들어가 있는 마하고니 포스터이고요. 네, 마야고니에서 처음으로 인쇄된 포스터라고 합니다. 네, 세 번째 상품은 저희 어, 이율배우님께서 직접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장이고요. <laughs> 1층 2열 2 번. 1층 2열 2번니다2층이 없는 이장 아니야? 아이 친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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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이친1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17번 모두 드립니다 네 그럼 마지막 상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네 마지막 상품으로는요 이번에도 친필사인이 들어있는 와하곤이 온더 페이지 네세 분께 증정해 드릴 예정이고요 이번 선물은 최재형 배우님께서 직접 세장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1층 왜 서있어 <laughs> 아, 네. <laughs> 네 축하합니다 1층 시열에 G열의 18번입니다. h 열층 C열 28번도 해드려요두 번째. 어, K열에 21번입니다. 네. k 열 r 21번입니다. 네. 그다음에 h 열의 19번입니다. 축하합니다. 자, 네. H열의 19번. 네. 네. 19번. 네. 상품에 당첨되신 분들은 모두 공연 종료 후 MD 부스로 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저희 럭키드로우 이벤트까지 모두 종료가 되었고요 마지막 타임으로 포토타임 가질 예정인데요 배우분들은 이제 조금 모여주시고 네, 좌측, 중앙, 우측 순서로 약 10초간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양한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그럼 제가 먼저 좌측 가주세요 배우들 좌측 먼저 가주세요 네, 다음에 중앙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측 봐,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이틀 캐시 준비한 카티베이션 인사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배우분들도 너무 고생해주셨어요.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자, 그러면 마하고니엔 티켓, 티켓의 유효기간이 다하는 그날까지 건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마지막 이벤트인 저도 가장 재밌게 보았는데요. 강렬한 에어지, 커튼콜, 그리고 도파민 충전 시간이라 불리우는 마무리, 마지막 커튼콜 남겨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웃음> <웃음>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마지막 마무리 좀 가야죠 안녕하겠어요, 여러분? 네! 화이팅! 믿, 믿어도 돼요? 네! 이게 다야? 응원해! 아니... 준비가 돼서. 내 hey. 사랑은 hey. 너를 위한 마음이 들어있을지 라 <laughs> 기회 없이 널 채울지라도 시작은 뭐든 괜찮아 이회 걱정받는 필요없어 무거운 교칙 따위니자제재로 <laughs> 하고 싶은 대로